안녕하세요, 카이시뎅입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은 로봇혼 사이드 모빌 수츠 양산형 자쿠 리얼타입 컬러 ANIME 버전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타마시 월드투어 십 주년 한정이고요. 이천십칠 년 구월에 발매를 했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뒤늦게 로봇혼을 모으면서 이 제품을 좀 늦게서야 구하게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조금 특이한 게 이제 일본 현지가보다 국내 가격이 오히려 더 쌉니다. 이제 한정판을 이제 따로 모아서 판매를 하시는 그 reseller, reseller shop에서 구매를 했는데, 일본 현지 시세가 엄청나게 뛰어오르면서 오히려 한국에서 사는 게 일본에서, 일본 현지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게 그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버린 물건입니다. 얄궂게도 말이죠. 그래서 제가 구매한 가격은 십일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뭐 포인트 적립이나 이런 거 생각하면은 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제 생각에는 그 세월이랑 아마 뭐 추첨 한정의 그런 원래 가격이 올라가는 거 생각하면은 굉장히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 친구 언박싱을 할 거예요. 자, 자, 이게 박스를 꺼낸 모습입니다. 카톤 박스에서. 이게 이제 타마시 행사 한정들이 다 특징이 있는데요. 요 슬리브, 이렇게 슬리브가 다 있습니다. 이렇게 슬리브가 있어서 그 타마시 행사 한정 제품들은 보시면 요 슬리브가 있고, 슬리브 안에 다시 박스가 있고, 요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타마시 한, 행사 한정 중에 슬리브가 없던 제품들도 물론 있긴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뭐 그 극장판 포스터 컬러라든지 아니면 뭐 또 생각나는 게 뭐가 있을까, 아, 뭐 퍼스트 터치나 뭐 이런 친구들, 그런 친구들도 그렇게 있는데, 사실 극장판 포스터 컬러 빼고는 다 이렇게 슬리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제 뭐 리얼 마킹이나 아니면은 뭐 퍼스트 터치 같은 거는 사실 뭐 행사 추첨 한정은 아니고 그냥 상시 구매, 그 행사장에서 상시 구매를 할 수 있, 행사 기간에 상시 구매할 수 있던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행사 한정과는 조금 궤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극장판 포스터 컬러 같은 경우에는 행사 한정임에도 불구하고 슬리브가 없기는 했습니다. 네. 그거 외에는 슬리브 없는 제품을, 슬리브 없, 없는 제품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저거 빼고 그 이제 파르코 팩토리 한정 클리어 스펙 빼고는 아마 그 두 개 빼고는 아마 슬리브 없는 오프라인 행사 한정판이 없었을 겁니다. 캐스벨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파이터 합본 리얼 컬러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릭돔 리얼 컬러 뭐 이런 친구들도 다 가지고 있는데, 그 친구들은 전부 다 슬리브가 있었어요. 네, 아마 그 두 친구만 없는 것 같아요. 클리어 스펙이랑 그 다음에 이제 그 극장판 포스터 컬러 그 두 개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 슬리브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어, 슬리브 까기 전에 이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린다고 깜빡해서 다시 보여드리는데, 예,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타마시, 타마시 네이션 월드 투어 이렇게 딱 써, 적혀 있고, Thank you for your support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언어로 적혀 있는데, 여러 가지 언어로 고맙다고 적혀 있는데 왜 한국어로는 고맙습니다가 안 적혀 있을까요? 참 좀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슬리브를 벗겨낸 모습입니다. 뭐 이게 보시면은 뭐 극장판 포스터 컬러 퍼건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빔라이플을 겨누고 있는 모습이 있고, 그 다음에 극장판 리얼 컬러 지파이터 합본 같은 경우에도 뒤에 이제 자쿠의 실루엣이 그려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자쿠 뒤에 건담의 실루엣이 그려져 있는 그런 구도로, 예, 되어 있습니다. 약간 그 컬러링을 보시면은 그 자쿠 투도 보면은 이제 에이치지가 이십, 이십 세기 한정판 나왔었죠. 그것과 굉장히 좀 컬러 배치가 비슷한 듯한, 네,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리얼 타입 컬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리얼 마킹 형태로 마킹 실이 전부 다 붙여져 있는 채로 발매가 됩니다. 이 친구도 그렇고, 그 다음에 퍼건 쪽 리얼 컬러 두 종류도 그, 극장판 포스터 컬러랑 그 다음에 리얼 컬러 두 종류 전부 다 그렇고요. 박스 뒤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뭐 박스 뒤에도 박스 뒤에는 뭐 요런 컬러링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컬러링이랑 뭐 요런 이펙트 파츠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적혀 있는 것 같고요. 당연히 넘버링은 에스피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짜로 언박싱을 해서 블리스터 내부나 구성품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언박싱을 해봤는데 역시나 극장판 포스터 컬러에 들어있던 요런 배경지가 들어있습니다. 극장판 포스터 컬러에도 요런 똑같은 배경지가 들어있습니다. 자쿠 그런 배경에 시꺼먼 그런 배경지가 들어있습니다. 얘도 똑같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blister 구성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Blister 구성품은 자, 보시면 버니어 effect parts 두 개, 버니어 effect parts 두 개, 바주카 effect, 그 다음에 각종 조인트들, 그 다음에 폭발 effect, machine gun effect, 그리고 히트워크 두 종류, 자쿠 바주카, 자쿠 machine gun, 그 다음에 지휘관용 뿔. 여분 뿔이 있나 하고 봤는데 역시 여분 뿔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unboxing 할 때는 무조건 테이프를 붙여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다 날아갑니다. 그럼 이제 한번 제품을 꺼내서 다시 한번 좀 디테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소체를 좀 꺼내봤습니다. 보시면은 real, real 마킹, real type color라는 이름에 걸맞게 굉장히 마킹이 디테일하게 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뭐 아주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가까이서 보면 이제 caution 마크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윗부분, 그 다음에 여기 강조되었던 이제 머리 부분에 이런 격추수 마킹, 그 다음에 요런, 요런 부분 기본적인 마킹들이 굉장히 빼곡하게 아주 그냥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shield 부분에도 공육 이렇게 적혀 있고, 뒷부분도 한번 볼까요? 네, 뒷부분도 보시면은 아주 그냥 깔끔하게, 네, 뒤에 번호까지 해가지고 완전 깔끔하게 마킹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뭐 보시면은 동력선도 메탈릭 도색되어 있고 처리가 굉장히 잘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점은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지휘관용 헤드를 달고 있더라고요. 이제 보시면은 사병용 헤드가 따로 들어있어요. 원래는 자쿠 투 제품들은 거의 대부분이 사병용 헤드가 기본 헤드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사병용 머리가 이렇게 아예 따로 들어있더라고요. 원래는 그러니까 지휘관용 헤드가 약간 좀 부속 같은 느낌이고, 원래는 사병용 헤드가 기본 장착되어진 상태로 나왔는데 얘는 조금 특이하게 지휘관용 헤드가 먼저 머리에 지휘관용 헤드를 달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요. 약간 이게 좀, 좀 독특했습니다. 네. 이렇게 나오는 제품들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 뭐 같은 리얼 마킹 제, 계통 제품 중에서는 샤전용 자쿠 투 리얼 마킹이 아마 그런 계통은 나왔을 겁니다. 이왕 얘기 나온 김에 샤전용 자쿠 투 리얼 마킹도 한번 꺼내가지고 두 개 한번 데칼 퀄리티라던가 이런 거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샤 전용 자쿠2 리얼 마킹 버전을 꺼내왔습니다. 이 친구도 굉장히 데칼 퀄리티가 좋은 편에 속하고 두 개 확실히 비교해 보셔, 보시면은 데칼 차이가 눈에 띄게 보이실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얘 같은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에 이제 공육 에스, 얘는 뭐 그냥 공육이라고 적혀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요런, 요런 디테일들, 무릎 부분 디테일들이 좀 다른 걸 보실 수가 있죠. 얘는 공육 에스, 공육이라고 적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caution 마크 같은 것도 조금 방향이 다르고, 얘는 이제 무릎에 마킹이 있는데 샤 전용 자쿠2는 무릎에 마킹이 없고, 얘는 이쪽에 라인 마킹이 없는데 얘는 뭐 라인 마킹이 있다던가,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요런, 요런 데칼들도 그렇고, 이제 흉부 데칼들도 조금 구조가 다른 듯한 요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도 기본적으로 둘 다 굉장히 마킹이 정말 잘 되어 있고 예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요런 샤 마크 같은 것도 굉장히 예쁘게, 예쁘게 되어 있고, 얘도 이런 게 지휘관용 마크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생각보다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진짜 이 리얼 마킹 제품들이 더 그런 것 같아요. 물론 뭐 프라모델에다가 이제 뭐 over decaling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걸 뭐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데칼은 이제 뭐 그 그렇게 붙이는 데칼과 그 다음에 요런 리얼 마킹과는 조금 차이가 있다고 생각은 해요. 이제 뭐 퀄리티의 차이도 차이겠지만 디지털 프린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내구성 면에서도 메리트가 조금 있고, 예를 들어서 뭐 물티슈로 닦았을 경우에라던가 이럴 때 이제 습식 데칼 같은 거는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이제 요런 제품들은 디지털 프린팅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약간 좀 걱정이 없습니다. 그런 것도 약간 메리트라고 볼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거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찢어질 확률 자체가 굉장히 낮다는 거죠. 예, 이거는 날카로운 걸로 긁히지 않는 이상은 쉽게 벗겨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약간 메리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디테일 면에서도 보면, 보시면은 뭐 데칼들도 당연히 디테일이 있지만 이렇게 확대해서 봤을 때 그 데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데칼을 붙인 그 접합 부분의 크기가 보이기 때문에 그 가까이서 봤을 때 조금 뭔가, 예, 진짜 좀 인위적으로 보이는 면이 있는 반면에 디지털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그런, 그런 접착부 같은 게 아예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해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장점은 있죠. 그런 장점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리얼 마킹 제품들을 굉장히 좋아하긴 해요. 그래서 퍼건도 그렇고 뭐 자쿠 투 제품들도 이 친구 말고도 뭐 조니라이덴 자쿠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마킹이 되어 있고, 신마츠나가 자쿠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마킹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제품들이 예쁩니다. 물론 뭐 샤전용 자쿠 투도 요 리얼 마킹 버전 굉장히 예쁘고, 그 다음에 요 사백용 자쿠 투 같은 경우 리얼 타입 컬러 말고도 그냥 리얼 마킹 버전도 있어요. 그 이제 타마시 네이션 도쿄 그 행사장에서 그냥 일반 판매로 판매하는 그 샤 전용 자쿠 투 리얼 마킹 버전이 있는데, 그 리얼 마킹 버전도 굉장히 예쁩니다. 얘랑 데칼이 달라요. 그래서 얘가 좀 더 가치가 있는 게, 그 친구는 이제 기본 베이스 컬러에다가 리얼 마킹을 붙인 거라면, 얘는 지금 보시면은 그 녹색 색조합이 다르죠. 황색과 녹색과 색조합으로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컬러가 약간씩 달라요. 그리고 마킹도 완전히 다르고요. 그래서 이 친구랑 그 친구랑 비교를 해도 확실히 이 친구가 조금 더 유니크함이 있다. 예, 그런 면이 있다고 할 수 있죠. 지금 가격도 솔직히 다른 타마시 한정과 비슷하거나 오히려 조금 싸거나 한 수준이기 때문에, 물론 국내에서, 국내 그 모 resale shop에서 구매한다고 했을 때 그 정도 가격이 되기 때문에 구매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사실은 가동은 사실 좀 기대를 할 수가 없는 게, 요 자쿠 투 계통이 가동이 좋은 편이기는 해요. 그런데 이 자쿠 투 초기 제품 특이 약간 좀 관절이 조금 약합니다. 제가 얘도 지금 방금 만져봤는데, 그 샤전용 자쿠 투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소세지, 분홍 소세지 버전, ANIME 그냥 일반판 버전 같은 경우 약간 좀 관절이 어떤 거는 괜찮, 어떤 거는 괜찮고 어떤 거는 막 헐렁헐렁거리고 약간 좀 그런 하자가 있었어요. 근데 얘는, 얘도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 게, 아까 보니까 고관절 같은 경우 굉장히 고정성이 좋은데 무릎이 조금 관절이 약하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건 저 말고도 다른 로봇혼 이제 자쿠 시리즈 리뷰를 하셨던 분들도 이제 무릎 관절이나 아니면 고관절 같은 게 조금 이제 헐렁헐렁 거리는 게 좀 복불복이다, 예, 그런 말씀을 하시는 영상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로봇혼 리뷰하시는 모 유튜버분 계시거든요. 그 칼보씨라는 분이 계신데, 제가 저랑 친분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 단편적으로 이렇게 막 뭐 어떤 분이다 말씀드리기 힘들지만, 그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샤 전용 자쿠 투로 이제 샤킥 장면을 이제 포징을 하실 때, 그래서 이제 다리가 이제 고관절이 약해갖고 관절이 약해서 다리가 안 올라가서 포징이 안 되니까 그 그 퍼건 스커트를 올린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걸쳐 올리는 식으로 그렇게 포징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샤전용 자쿠2 그 분홍 소시지 버전도 사실 정상적으로 샤워킥이 돼요. 제 거는 좀 뽑기를 잘해가지고 그렇게 잘 되는데, 지금 얘도 만져보니까 좀 무릎 관절 상태가, 고관절은 괜찮은데 무릎 관절의 상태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새 제, 완전 새 제품이고 카톤박스 미개봉인데도 무릎 관절 상태가 생각보다 좋진 않습니다. 막 샤워킥 같은 역동적인 동작을 할 수는 있겠지만 하면은 관절이 금방 상할 것 같은 약간 좀 그 정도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게 그 자쿠2 초기 제품들의 약간 문제점이라면 문제점, 문제점인 것 같아요. 사백용 자쿠2도 약간 좀 복불복이다 그런 얘기 많이 나왔었는데, 이상하게 제가 받았던 제품들은 거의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뭐 고관절도 그렇고 무릎도 그렇고 거의 다 괜찮았는데 이 제품은 약간 좀 헐렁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른 분들이 이제 자쿠2 관절 약하다 그러면 저도 막 이제 어, 내 건 괜찮은데? 약간 이랬었는데 얘는 약간, 약간 아까 자, 약간 만져보니까 고관절이 좀 약하다라는 느낌이 들기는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자쿠2 로봇혼 자쿠2의 약간 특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어느 정도 감안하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포징이 막 그렇다고 해서 막 진짜 막 낙지 마냥 막 후두닥 무너지고 막 그러진 않아요. 그러진 않은데 그 로봇혼 치고 상대적으로 좀 헐렁한 편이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칼모씨가 잘못 뽑으신 <laughs> 물건처럼 조금 심각하게 이렇게 관절이 안 좋은 물건은 사실 굉장히 드물어요. 그런 제품들은 진짜 뽑기를 정말 운이 정말 없으신 경우에 속하는 거긴 한데, 대부분은 그래도 샤워킥 정도 포징은 가능할 정도로 이제 관절 상태가 나옵니다. 제가 자쿠2 전 제품을 다 가지고 있는데 전 제품 중에 정말 이렇게 무릎이 이렇게 조금 약한 거라던가 이런 것, 고관절이 약간, 약간 약한 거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자, 그분 물건처럼 막 진짜 막 다리가 그냥 축 내려가고 이런 물건들은 없었거든요. 그런 물건들은 아예 그냥 고관절 떼가지고 뭐 순접 코팅을 하든 그 다음에 좀 빠데를 치든 해가지고 빠데를 치든 뭐 해가지고 보강을 해야 되는 수준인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다리가 그냥 축축 내려가요. 막 다리 올리는 포징 자체가 안 되는 제품이면 사실은 하자라고 봐야죠. 예. 근데 그런 게 뽑히는 경우는 사실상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막 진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포징에 대해서 뭐 문제가 있다던가 진짜 심각하게 낙지라던가 이러지는 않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재수가 없으면 걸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으니까 안심해도 좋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그리고 그런 제품이 걱정되셔서 정말 옛날 로봇혼 자쿠 투 제품을 구매하시기가 조금 꺼려지신다 하시면 요새 나오는 고기동형 자쿠 투 애들을 좀 위주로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친구들은 보니까 관절이 좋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고기동형 자쿠 투 시리즈 전부 가지고 있고 다 이제 전시를 해놓고 있는데, 어, 검은 사면성 전용 고기동형 자쿠 투 같은 경우에 일반판이었죠. 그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세워놓고 제가 그 요, 요, 요 자쿠 바주카, 요 자쿠 바주카에다가 요 바주카 이펙트 파츠를 끼, 끼고 한번 포징을 해봤는데, 그 바주카 이펙트 파츠 잠시만 좀 꺼내보겠습니다. 요 바주카 이펙트 파츠를 그 요 자쿠 바주카에 끼워가지고 그래가지고 한번 스탠딩으로 세워봤었는데 스탠딩으로 세워도 잘 섭니다. 진짜 막 일자로 쏘는 거 말고 약간 대각선으로 쏘는 구도로 한번 포징을 해봤었는데 제대로 잘 섭니다. 정말로. 그 정도로 접지력이라던가 고정성이 상당히 괜찮았기 때문에 고기동형 자쿠 투 제품들은 저는 솔직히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 마킹도 정말 예쁘게 되어 있고, 뭐 동력선이라던가 이런 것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그런 물건들, 예, 그런 물건들 위주로 최근 나온 제품들은 보강이 돼서 나왔다는 이야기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들 위주로 좀 구매를 해보시면 이런 초기 제품들의 하자라던가 이런 아쉬움은 없으니까 그런 제품들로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세트병자이기 때문에 그냥 옛날 거든 지금 거든 다 모읍니다. 다 모으고 다 만져봤는데 그렇게 막 하자까지라고 불릴 만한 제품은 아직까지는 받아본 적이 없어요. 네, 관절 문제에 대해서는. 물론 제가 이제 그 파츠 같은 경우에 파손품을 받아본 적은 있는데 뭐 관절 부분에서 그런 걸 받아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오늘 또 요런 좀 쉽사리 보기 힘든 물건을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쉽사리 보기 힘든 물건을 가지고 나왔는데 뭐 다른 사람들도 잘 구매하시지 않는 물건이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한번 대리만족스럽게 구매도 하고 언박싱도 하고 이런 컨텐츠를 조금 더 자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